제가 오늘 공개됐으니까 살짝 여사친 불러드릴게요, 라이브로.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 저 지금 기분이 좋기 때문에 지금 노래하고 싶어졌어. <laughs> 하나, 둘, 셋 해주시면 제가 여사친 하이라이트 부분 지금 당장 라이브로 들려드릴게요. 들려드리겠습니다. 끌까? 킨게 나 킬까? 킬래? 하나, 둘, 셋. 너를 사랑하거나 그러진 않아. 그냥 너를 좋아해서 이러는 거야. 너의 엄마나 아빠가 그러는 것처럼 당연한 거야. 라이브로. 여러분 전곡이 궁금하시다고요? 그럼 지금 바로 스밍곡. 그 뮤직비디오도 나왔다고요, 여러분. 뮤직비디오도 보셨나요?